안녕하세요. 한의사 양희진입니다. 최근 어디를 가나 MBTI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MBTI 열풍은 이런 사회적인 관계에 어려움을 느끼지만 더 남들을, 그리고 자신을 잘 이해하고 싶거나 표현하고 싶은 욕구의 표현이라고 보여집니다. 원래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는 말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관계에서 자신을 이해하는 경향이 더 큰 것이 사람인데, 그 중에 이런 사회적 관계 맺음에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대인기피증, 즉 사회불안장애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대인기피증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인기피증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용어지만 사실 정신과적 진단으로는 사회불안장애 또는 사회공포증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사회불안장애는 말 그대로 불안장애 중에 하나로 타인과 관계 맺는 사회적인 상황에서 반복되는 불안이나 공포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환자는 보통 반복되는 불안을 과도하게 인식하고 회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관찰되거나 평가되는 사회적인 상황에서의 노출을 많이 두려워하게 되죠. 예를 들어 회사에서 PPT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을 가정해보죠. 여러 회사 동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많은 사람의 이목이 집중되는 순간엔 긴장하면서 동시에 나타난 여러 증상이 있을 수 있겠죠. 얼굴이 붉어지거나 근육이 긴장되고 손이 떨리거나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말을 더듬게 된다거나 눈맞춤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한다거나 배가 아프기도 해요. 이런 증상을 반복해서 경험하면서 나중에는 발표하는 것처럼 비슷한 사회적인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 예외 없이 즉각적으로 불안과 공포, 그리고 위에서 말한 신체적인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일부 환자에게서는 공황 발작처럼 나타나기도 하고요. 다만 공황장애 환자처럼 발작 그 자체보다는 그 증상에 대한 부정적인 사회적 평가를 두려워한다는 점이 조금 다르기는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런 일이 반복될 때마다 당황하거나 창피한 마음이 들어서 더 사람들을 피하게 되고요. 지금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하는 상황에서 자신이 방금 했던 실수를 떠올리고 다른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자기를 얼마나 안 좋게 평가했을지를 생각하면서 우울해지기도 하죠. 이런 사회불안장애는 성인뿐 아니라 또래 집단에서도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아동의 경우에도 진단될 수 있습니다. 사실 사회공포증 환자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성공적으로 사회적인 관계 맺기를 갈망하고 또는 어떤 무리에 속해 있기를 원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이분들이 외부에 비춰지는 모습은 다소 냉담하고 불친절하고 대인관계에 무관심해 보이기도 할 수 있죠.
본심은 그게 아닌데 환자분들은 사회적인 관계에서 느끼는 불안과 공포를 줄이기 위해서 시선을 회피하거나 관계 맺기 자체를 회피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인에게는 종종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 형식 때문에 사회불안장애 환자분들은 더욱 외로워지고요. 이 과정이 강화되면서 사회불안장애가 우울증, 불안장애, 물질사용장애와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과도 비교하게 되고 혼자 있게 되면 그 순간을 자책하기도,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기도 하면서 자존감은 점점 낮아지는데, 사회불안장애를 진단받은 분들 중에서 약 3분의 2 정도가 우울증을 동반한다는 사실 때문에라도 가능하면 초기에 적극적으로 사회불안장애를 치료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유년 시절부터 행동 억제 같은 성격적인 특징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유전적으로 영향을 받기도 하고 유전과 환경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발현되기도 합니다. 보통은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엄격한 양육 환경이나 부모가 지닌 사회적 불안도를 배워서 더 민감해지는 것일 수도 있고, 신경과학의 발달로 뇌신경계에서 감정 조절과 관련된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이 사회불안장애의 중요한 원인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치료는 역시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을 적절한 수준으로 조절해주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회불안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사회불안을 어떻게 치료하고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